건맥축제 즐겨봤는데 또 저희가 총평을 안 남기고 퇴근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도 첫 번째 접근성, 거의 한 네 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접근성은 아무래도 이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락성 같은 경우에는 성인 위주로 많이 놀러 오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뭐 맥주 무제한 이런 거는 되게 메리트가 있거든요. 왜냐면 무제한이니까 만 원에 좀 더 재미를 챙기기 위해서 레크레이션적으로 이제 맥주왕, 뭐 빨리 마시기 대회 뭐 이런 것도 하긴 하는데 이제 어린아이들이 오면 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봤을 때 뭐 술을 먹을 수는 없고, 이래서 성인들을 위한 재밌는 동네 잔치다.
아니면 놀러 가시는 분들은 한번
저는 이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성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 컵이 천 원입니다. 컵을 사서 만 원에 티켓을 사면 맥주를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뭐 건어물이나 더 원하는 안주가 있으면 가져오셔도 되고, 가성비는 솔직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 지금부터 추첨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가성비는 사 점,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맥주 드시다가 이렇게 않고 이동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또 맛있는 건어물들 되게 많이 팔기 때문에 뭐 곱창김부터 해가지고 건어물들 쇼핑도 가능하다는 점, 그런 것들도 좋았습니다.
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일단 푸드책방 두 개, 한 장 한 장씩 한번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종합별점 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정도, 이 점 오 정도.
자, 행운의 번호 한번 팔자 한번 확인하시고요.
네, 그 정도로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
천 상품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총평 한 줄 씹고 싶은 사람 있으면 여기로 와라. 하루 종일 씹어야 되니까.
카페 두바이에서 지원해 옛날에 저희 두바이 초콜릿.
<laughs> 턱 아파.